안녕하세요. 여기는 안산 누수탐지 현장이고요. 지금 아래층 이제 화장실 쪽에서 이제 누수가 발생을 했다고 해가지고 올라가 봐야 될 상황입니다. 가서 확인 좀 한번 해보고요. 어떤 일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5층이네요. 계단이네, 계단. 힘들어.
저희 누수 때문에 왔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네네, 5층에서.
욕조에 실리콘도 안 쌓여져 있네. 이 아파트는 다 거진 하수가 아니면 변기밖에 없어. 어떡해. 올라가셔가지고 물 좀 계속 내려보세요. 유가나 아니면 욕조. 바닥에 배수구가 와, 트렌치랑 같이 연결돼 있어서 한 번에 내려오나 보네. 여기도. 여기서 떨어지긴 떨어져요. 여기 물 맺혀 있어요. 하수구물 같은데 지금. 우선 상태 좀 보고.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혹시?
아, 올 봄부터요.
봄부터요?
관리사무실도 와가지고도 그래서 아 별로네 이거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별로인 줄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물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물방울이 떨어지는데 뭐 맺혀 있는데.
이게 별로가 아니구나 싶었어요.
네, 팀장님.
네, 내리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 뿌리지 마시고요. 그 바닥 있죠? 샤워기로 해가지고 바닥 유가 자리, 트렌치 자리 있어요. 거기 보면
여기는 그렇게 없고요. 그냥 유가만 있어요.
유가만 있어요? 유가에다 뿌려주세요. 그러면요.
유가에다 지금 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가에다가요? 유가밖에 없어요? 욕조 없고요?
네, 욕조 없어요.
알았어요. 올라가 볼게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타일도 다 깨져 있구만. 매지도.
네,
방수 문제네. 그 유가도 지금 다 물 차 있잖아요. 유가 상태가 지금 여기 다 버려 물 차 있어요. 아예.
네,
이쪽에다 뿌리면 타고 들어갈 수가 있죠. 배수구가 두 개인데 그냥 연결해가지고 바로 다이렉트 이렇게 떨어지네. 일로 떨어지네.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네.
다른 거는 뭐 괜찮은데. 아, 바닥이 다 물 먹어 있네. 이쁘게도 해놨어요. 다. 여기도 실리콘 발라놨네요. 네.
그러니 물이 셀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많이 새는 건 또 아니에요. 한 방울씩 새요. 한 방울씩이요.
한 방울씩 이제 그 사이로 이제 새는 거지.
네.
어?
아, 여기도 찍어 먹었네?
계속 찍어 먹었네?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 사람들 왜 이랬지? 배관을 연결을 해야 씨발 새끼들.
이게
하려고 그런 거야, 말려고 그런 거야?
이것도 찍었어요. 아, 여기 또 여기 들어가죠. 여기. 아, 이거 배관 상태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옆에도 찍어 먹었는데? 옆에도 그러는데? 일단 여기도 실리콘, 여기가 실리콘 처리한 부위거든요?
아, 네, 예, 예.
여기 말고도 옆에도 여기
근데 또 있어요.
아, 예, 예, 예.
실리콘 붙어있죠? 여기도 찍어 먹었는데 이게 여기 옆에도 찍어 먹었네. 여기 옆에
아,
여기도 실리콘 발라놨어요. 하나, 둘, 세 개를 찍어놨어요.
음.
이걸 쓰면 이쪽 다 바닥을 스며드는 거예요.
아,
아니면 배관 바꿔야 돼요, 다. <laughs> 여기까지 다 파가지고.
아, 아니, 그 정도,
저희는 여기 잘라가지고 수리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상태를 몰라요. 뭐 배관 내시경을 집어 넣어봐야지 알 수가 있으니까.
아,
상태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배관 여기 공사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다 찍어 먹었을 것 같은데 <laughs> 밑에도 찍혀 있어요.
이건 돌이 막고 있네.
그러니까요. 그냥 집어 넣고 다 막았어요. 이거 배수관 아니면 교체해야 돼. 이거 이러면 실리콘이 안에 들어갔어요 지금.
아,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다 빼면 나와요. 이렇게.
그러네.
지금 우선 3개예요. 발견된 것만. 우선은 3개인데 이거를 아 진짜 다른 데가 또 터졌을까봐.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여기 공사하신 지 얼마 됐다고요? 사장님네 그 집이야. 타일 10년 넘었어요. 여기 바닥 팠는데 배수가 다 찍어 먹고 나서 그냥 실리콘 다 덮어놨어요. 욕조 철거 작업을 하면서 이분들이 배관을 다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세면기를 사용을 하면 물이 바닥으로 다 스며들었어요. 지금까지. 그럼 화장실 바닥으로 들어가겠죠. 오셔가지고 보셔야 되는데 이게 전화 상태라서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은데, 네, 우선은 지금 세 군데가 나왔는데 한번 확인해 보고요. 배관이 이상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배관 여기 세면대 배관을 전체 교환을 해야 돼요. 앞에까지. 네네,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 우선이요. 네. 아, 나 불안하네. 근데 여긴 바닥 배수는 50mm를 뺐어야 되는데 배수관도 잘못 빼놓고 지금 다 찍어 먹었다는 거예요.
예, 예.
이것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한 가지 다. 아니면 여기 다 이렇게 파내야 돼 다. 아, 골치 아프네.
내시경 장비?
네.
우와.
지금 세 군데에 세 군데. 하나, 둘, 셋.
아유, 숫자가 있구만.
그 안에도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 다 찍어 먹었을 수도
몰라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어서. 아니 배관 여기만 가려가지고 저희는 눈에 보이니까 여기만 수리하면 되는데 나중에 여기 터져 있어서 저희한테 또 AS를 맡겨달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또 골생이 또 그러면 안 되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찍혀가지고 이거 안 들어간다. 큰 걸로는 안 들어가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배관 자르죠. 어차피 잘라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우리 여기까지 다 수리해야 돼요. 찍혀 있어서 내가 파고 들어갔잖아 안에까지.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내시경이 지금.
네.
들어볼까?
딴 데 괜찮네요.
딴 데는 괜찮네. 여기만 그러네.
괜찮죠? 딴 데는.
예.
사장님! 다른 데 이상이 없네요. 아, 그래요? 여기 내시경 한번 보실래요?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 배관 나온 게 여기 엘보에 여기까지 후레쉬 보이시죠?
예, 예, 예.
여기까지는 이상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여기만 찍어 먹었네요.
그러네.
여기만. 트렌치를 없애고 이거를 다시 유가를 안 쳤기 때문에 그때 찍어 먹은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그렇지 뭐.
안에는 괜찮아요.
예, 다행이네.
네, 괜찮습니다. 네. 아이고, 어떻게 일을 이따구로 해놓는지. 자기 배수구 찍어먹고 어떻게 묻어놓지?
그러게.
이해가 안 가네. 아따, 실리콘도 많이 써놨다. 팀장님 아예 옆에를 다 실리콘으로 박아놔. 여기 보이나요?
예.
누가 이렇게 실리콘을 이렇게 덕지덕지 해놔요? 이렇게. 이거 다 실리콘이에요, 실리콘. 파이프에다가 그냥 안 되니까 여기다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예.
아래까지 다 해놨어, 이렇게. 기통 차단 이 사람들.
안 새게끔 만들라고 그 사람들도.
용을 썼겠지?
그렇죠. <laughs>
어이씨, 나이스야.
맞다.
여기 빼내야 돼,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뭐야, 구멍이 이쪽인데 이쪽으로 지금 이쪽으로 돼 있었잖아 원래요.
예.
그걸 이쪽 변경하면서 구멍이 뚫려 있었네.
아, 트렌치 그걸로.
네, 트렌치에 돼 있었으니까.
아.
아, 이렇게 만들어놔. 배수구 옆에다가 구멍 뚫려 있잖아 여기.
아.
실리콘이 엄청 쌓여있어요 지금. 여기도 많아요 지금 아직도. 됐다, 됐다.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해놨지? 아, 나 이해가 안 가네 이제. 50짜리 라인 바꿔버렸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잘랐는데 파이프 올리는 게 더 빨라졌네. 근데 아랫집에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이게 빠져야 돼요, 흰 색깔.
예.
아우, 손 아파. 걸려요, 걸려. 어우, 시원하게 안 빠져요.
아, 빠졌구나.
떨어지긴, 예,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판자가 있어요. 그래도 판자가 걸쳐주니까 흙이 안 떨어졌을 거예요. 빨리 해주고 내려가야겠네. 좀 짧게 해야 되거든요, 약간. 아, 얘가 중요한데
좀 맞춰놓고.
이게 들어간다고 치고 뒤를 깨버릴까요, 여기 그냥? 여기가 다거든요, 여기가. 이 벽이.
예.
아, 지랄이네. 됐다. 아닌가?
사이즈는 나와요.
딱 나올 것 같은데.
내려가시죠 이제. 지금 천장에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예.
위에 집부터 뚫려 있는 거예요.
예.
타공을 해서 배관을 새로 빼는 거예요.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는 50mm 파이프로 되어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 35mm 파이프예요.
예. 아.
위에 구멍 뚫려 있잖아요 지금.
음.
이제 배수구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맞춰가지고 위에다 낄 거예요.
위에서는 다 끝난 거예요? 지금 벌써?
위에요? 위에는 이제 아니요, 다 끝난 게 아니고 타일도 붙여야 되고 방수도 해야 되고 지금 미장도 해야 되는데 다 끝내요 하루에요.
어. 오늘 하루에 못 끝내겠어요. 아, 그래요?
저희는 이틀 안 갑니다.
음.
하루에 끝내야 돼. 그래야 돈이 남지, 아니면 안 나와요.
아.
이렇게 자르는 거고. 딱 정확히 딱 맞긴 하는데 가지고 있는데.
타일만 좀 붙이면 되겠네.
네? 네. 3, 4. 망치가 없으면 힘이 안 들어가요.
아.
내지가 많이 빠졌네 여기. 네, 마무리 칠게요.
네.
작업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사장님 오늘은 물 쓰시면 안 되고요. 이 작업은 마무리가 됐는데 바닥도 청소는 내일 하셔야 돼요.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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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